어, 저 그거 궁금해요. 펀드 매니저는 증권사의 컨센서스를 어느 정도 신뢰하는지.
네. 펀드 매니저가 네.
저 문득 궁금한 게 제 채널을 구독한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?
구독한 지 오래됐습니다. 제가 그래도 네.
오래됐다고요?
여의도에서 계속 초중고 다 나왔기 때문에 그냥 여의도오리 하겠습니다.
어, 여의도오리.
<laughs> 네네.
좋습니다. 여의도오리. 그 간단히 좀 본인 소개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?
저는 주식 투자 경력은 이천육 년 말부터 했으니까 횟수로는 십육 년 차, 십칠 년 차 정도 됐고요.
아, 주식 경력이 십칠 년 차요?
네, 네, 네.
네.
금융투자업의 종산 기간은 굉장히 좀 짧, 짧은 편이에요. 저는 이제 그 화학공학과를 나와가지고 엔지니어 생활, 그러니까 설계하고 생산관리, 그다음에 생산기획, 그리고 뭐 영업관리 쪽 초대형 그 산업용 열교환기 회사에서 한 십 년 정도 근무를 엔지니어로 했거든요.
음, 네. 음. 오, 네.
그래서 그 십 년 근무하고 서른여섯 살에 제가 증권회사 처음으로 입사를 했으니까, 그러니까 금융투자업 경력은 칠 년 정도밖에 안 됩니다, 사실.
네. 어,
최근에 이제, 이제는 이제 제 거를 하려고 유튜브, 훈훈한 주식 유튜브 채널도 만들고, 훈훈한 주식 네이버 블로그도 만들고, 이제 책도 쓰고 해서 이제 지금 완전히 그냥 개인 전업투자자 하면서 증권방송 이제 고정 패널로 나가고 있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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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예.
어, 그 책 같은 경우는 어떤 책을 쓰신 거예요?
책은 이제 너무 오래돼서 말하기도 부끄러운데 지금 한 책 나온 지 지금 한 이천이십 년 칠월 달에 나왔으니까 좀 되긴 했는데, 그때는 제가 이제 이 정도 핵심 산업군은 알고 투자하자 해서 산업군, 어, 일곱 개 정도를 정해서 그 산업군 내에서 이제 뭐 가격이, 가격 전가력이 높은 뭐 산업, 아니면 큐 물량이 증가하는 산업, 아니면 비용 통제 C를, 비용 통제를 잘하는 산업, 그리고 산업의 전체적인 전반, 전체 성장이 십 퍼센트 이상 나오는 산업에서 그때 당시에 이천이십 년 칠월 달 쓸 당, 쓸, 책을 쓸 당시에 유망했던 산업들을 총 일곱 개를 정해가지고 산업에 대해서 아, 뭐 음식 회사는 가격 전가력이 중요하니까 가격 전가를 보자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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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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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핵심 포인트가 뭔지, 그런 뭐 이것만은 알고 투자하자 컨셉을 썼고요.
음,
그 다음에 그 음식료 산업에서 제가 생각하는 시가총액 순이 아니라 그냥 매출과 이익 증가율이 꾸준히 증가하는 회사들, 그러니까 숫자가 찍히는 회사들, 실적 나오는 회사들을 그 업종에 따른, 어, 수혜받는 종목을 이제 소개하는 그런 책을 썼었죠.
음, 음, 음,
그러니까 애널리스트 레포트 중에 좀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거를 좀 추리고 추려서 책으로 만들었어요.
음. 어, 유튜브는 어떤 유튜브를 하고 계시는 거죠?
네.
주식 유튜브?
네, 주식 유튜브 훈훈한 주식 하고 있는데 너무 부끄러워서 뭐 강남오리님께 말하기도 좀 부끄러운 수준이고, 근데 다 저는 유튜브 굉장히 좋은 소통의 수단, 수단이라고 생각하고 너무 잘하고 싶은데, 어, 유튜브를 제가 전문적으로 하기에는 여러 가지 제, 제반 환경 여건이 좀 부족하긴 한데, 제 유튜브 컨셉은 계속 그 종목에 대한 거를 제가 책이나 증권방송에서 나가서 업데이트하는 건 한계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조금 더, 어, 큐 앤 에이랑 그 큐 앤 에이랑 이제 제, 제가 아는 그때그때 이슈를 좀 뭐 라이브 방송은 못 하겠지만 산업에 대한 상황이 계속 변하니까 그걸 업데이트해서 최소한 주간 단위로는 이 산업을 보려면 너무 강나우리님이 너무 잘하셔가지고, 예를 들어 저도 이차 전지에 저는 이제 회계 쪽보다는 전체적인 큰 틀을 좀 잡아주자.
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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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, 음. 아, 저 못합니다. 네.
그래서 제, 제가 만, 제가 쓴 돈이 된다 주식 투자의 책에 좀 업데이트판으로 유튜브를 만들려고 했고요.
음. 음.
그래서 종목 소개를 그 책에 못 담았던 최근의 트렌드에 맞는 종목을 계속 소개하고, 그 종목을 실제 그냥 이론적인 부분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 어떻게 매매하고 어떻게 사고 어떻게 팔고 어떤 리스크를 조심해야 되고 실전 투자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야 되는지 그런 컨셉으로 채널을 만들었죠.
음. 그럼 어떻게 보면 이제 책이라든가 또 증권사 방송에서 패널로서 언급한 것들을 좀 더 업데이트한다.
맞습니다. 네. 네.
트렌디하게, 디테일하게.
네, 업데이트하고 그걸 좀, 네, 구체적으로 좀 더 파고, 그리고, 어, 제가 지금 생각하는 거는 증권방송 너무 넘쳐나고 유튜브 방송도 너무 넘쳐나고, 그리고 봐야 될 자료나, 어, 뭐 레포트나 뉴스나 뭐 주식 관련된 책이 너무 많으니까 그 중에 좀 제가 대신 봐서 핵심 알짜만 좀 추려드리겠다, 약간 그런 컨셉.
어. 네. 네. 음. 네. 음. 음, 음.
저는 그냥 밥만 먹고 투자 관련된 것만 스물네 시간 생각하는 사람인데 일반 개인 투자자는 그러기가 어려우니까 그 시간을 좀 줄여주자.
그쵸. 음.
결국은 생산성하고 효율화를 높여주게 투자 관련돼서 그런 측면에서 유튜브 채널을 만들었고, 블로그도 그런, 그런 컨셉으로 한 거고, 저는 이제 최근에는 굉장히 기회가 좋게 그 에어클래스라는 이제 클래스 백일 같은 컨텐츠 그 교육하는 플랫폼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그쪽이랑 같이 조인해서 이제 어 주식 관련돼서 이제 매주 산업 동향 업데이트하고 관련된 이슈나 트레이딩 전략을 좀 하려고 하고요.
음. 네. 어. 음. 음.
그거 연관돼서 유튜브는 좀 더 이제 확장판으로 계속 어 종목이랑 산업에 대한 거는 이것만은 알고 투자하자.
네.
약간 그 컨셉으로 계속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음. 아, 저 문득 궁금한 게 제 채널을 구독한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?
네. 구독한 지 오래됐습니다. 제가 그래도, 예.
오래됐다고요?
어, 진짜 엘엔에프 관련된 종목에 대해서 이렇게 디테일하게 강남오리님 채널만큼 정교하게 분석한 채널이 없어요.
네. 아, 그래요?
네.
아, 이제 아까 그 증권사 패널로도 나갔다고 했었는데 보니까 뭐 매일경제, 이데일리, 뭐 토마토 이런 데 많이 나가셨더라고요.
네. 네네. 네네네. 골고루 나갔었습니다.
좀, 좀 재밌었던 에피소드 같은 거 있나요?
네. 처음에 다른 분들이 가격 전략이나 차트 얘기할 때 저는 막 이론적인 얘기를 많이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.
음,
그러니까 막, 어, 이거 뭐 화학주 같은 경우는 뭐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원자재 가격하고 판매 가격의 차이만 보시면 됩니다. 뭐.
어, 좋은데요? 너무 좋은데요?
네, 스프레드 마진만 보시면 된다.
네.
반도체는 반도체 가격, 메모, 디램 메모리 가격의 상승 추세만 보세요.
네. 네.
막 이런 약간 조금은 뭐, 예.
어, 그게 맞지 않나요?
그리고 저한테도 계속 그걸 물어. 그래서 가격 전략은 얼마 하셔야 되는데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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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뭐. 그래서 아, 저 모르겠는데요. <laughs> 어디까지 빠질지 모르겠고 저 얼마에 사, 사는지도 사실 조금 조금씩 분할로 계속 사서 매수하셔야지 뭐 이게 뭐 십오 퍼센트 빠지면 사야 되고 그게 어떻게 뭐 정해진 게 없으니까.
그쵸.
그래서 가격 전략에 대해서 되게
다들 관심이 거기에만 딱 관심이 가 있잖아요. 얼마에 사고, 얼마에 팔아야 되냐, 언제 손절하고.
맞습니다. 맞습니다. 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.
네.
근데 그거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오히려 얘기 안 하고 그랬던 게 조금 차별화됐던 것 같고.
어, 저 그거 궁금해요. 펀드 매니저는 증권사의 컨센서스를 어느 정도 신뢰하는지.
네. 펀드 매니저가
오늘 준비한 자료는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과 관련된 생각을 편하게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자료 정리할 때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